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와서 경기가 침체되었던 이 현상이 이재명 대통령 정부가 새로운 정부가 들어섬으로 인해서 서서히 지금 경제가 풀리는 것 같은 인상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이재명 정부에서는 부동산보다는 주식시장으로 옮겨간다는 그러한 정책적인 그 흐름을 제시를 했는데, 그래도 부동산 투자야말로 아직까지는 우리 대한민국 투자에서는 가장 으뜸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저는 오늘 그 돈 되는 땅 투자는 바로 용인시 처인구다는 내용으로 오늘 정리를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다시피 부동산 투자는 용인시 처인구로 가라, 이 내용입니다. 어, 이 처인구는 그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와 이동남사 삼성 반도체가 있기 때문에 돈 되는 땅 투자는 용인시 처인구가 으뜸이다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 용인시 처인구가 뜨거운 감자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다소 소외되었던 지역, 지역이라는 이 처인구라는 인식이 강했지만 대규모 개발 호재들이 현실화되면서 제이의 골드러쉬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처인구로 가라는 말까지 회자되는 지금 과연 처인구의 토지 투자 환경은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용인시 처인구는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선택한 땅이 바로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음, 압도적인 개발 호재라는 겁니다. 이 압도적인 호재는 뭐냐면은 어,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여기 사진에서 보시는 이 내용과 그리고 그 이동남사의 삼성 반도체가 미래 가치를 견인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처인구 토지투자의 핵심은 바로 압도적인 개발 호재에 있다는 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용인 원삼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와 이동남사인데, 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주도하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약 백이십육만 평 규모로 조성되는 메가 프로젝트입니다. 생산 유발 효과만, 어, 생산 유발 효과만 약 백팔십팔조, 고용 유발 효과는 약 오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서, 어, 여기 나와 있는 그 관련 협력업체들의 입주 또한 줄을 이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처인구의 인구 유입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고 주거 및 상업시설 수요를 동반 상승시킬 가장 강력한 요인이 되겠습니다.
도시가 개발이 되고 도시가 발전하고 강력한 도시가 되기 위해서는 도, 그 도로, 교통이 잘 뚫려야 되고, 그리고 인구가 증가되는 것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우리가 투자처로 생각을 어디 하셔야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반도체 산업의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입니다. 반도체 축의 부동산, 쉽게 말해서 어, 이게 바로 경부축입니다. 다 알고 계시죠? 경부고속도로를 중심으로 한 경부축이 있는가 하면은 여기 초록색으로 나와 있는 이게 바로 반도체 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반도체 축을 중심으로 해서 부동산의 흐름이 이제 움직이고 있을 건데, 평택, 안성, 그리고 여기 용인시 처인구, 여기 가장 메인이죠. 그리고 이천으로 가는 이 반도체 축을 우리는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제이 경부고속도로 불리는 세종포천고속도로는 이천이십오 년 개통이 되면서 세종포천고속도로가 처인구를 관통을 하면서 어, 특히 남용인 그 아이씨, 동용인 아이씨 등이 신설되면서 광역교통망의 요충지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는 물류 및 산업용지로서의 가치를 높이는 동시에 주거지역의 편리성을 증대시킨다는 겁니다. 용인의 아픈 손가락, 처인구, 어, 아주 난개발의 원천지가 됐던 이 처인구가 이제는 반도체 산업으로 해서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원삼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로 인해서 어, 반도체를 낳는 거위로 변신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용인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서는 반도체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특히 용인 플랫폼시티, 어, 비록 처인구 직접 개발은 아니지만은 인접한 기흥구 보정동, 마북동, 동백동 일원에 조성되는 용인 플랫폼시티는 첨단 산업과 주거상업 문화기능을 복합한 자족도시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처인구와의 연계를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면서 처인구의 전반적인 가치 상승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래서 용인시 개발 호재 및 개발 계획에 따른 이 프리미엄으로서 플랫폼시티 또는 여기 나와 있는 골드라인이라고 있는 각종 이쪽 경강선 연장철도라든지 어, 지티엑스 연장, 어, 외곽 순환도로, 세종 포천 고속도로, 용인 테크노밸리, 그 다음에 용인 국제물류센터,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 같은 데가 있습니다.
또한 기, 그 기타 도로망 확충에 있어서는 국도 사십이 호선 우이도로 개설을 하고요. 국지도 오십칠 호선 확장 등 다양한 도로망 개선 사업도 처인구의 교통 편의성을 높여서 어, 이 처인구 투자 가치를 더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여기가 바로 빨간색으로 나와 있는 것이, 어, 반도체 배후 신도시 이동 공공주택지구로서 육십구만 평에 만 육천 세대가 들어가는 거고, 여기 보라색으로 나온 것은 이백삼십오만 평에 바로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각종 도로망이 이렇게 펼쳐지고 있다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자, 경부선 그 경부고속도로와 우리나라 제이의 경제대동맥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킬 세종포천고속도로가 바로 이게 선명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용인시 처인구는 여전히 저평가된 토지 가격입니다. 투자 진입할 수 있는 매력이 있다는 겁니다. 용인시는 수지, 기흥구 등 서부권역을 중심으로 이미 높은 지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처인구는 대규모 개발 호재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토지 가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비교적 적은 자본으로 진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향후 개발 진행에 따른 높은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반도체 클러스터 인근 지역이나 고속도로 인터체인지 주변 지역은 초기 투자에 대한 부담이 적으면서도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처인 휴게소 또는 여기, 어, 지금 아주 그 고속도로의 휴게소로서 명물을 상방형, 쉽게 말해서 이 고속도로 위에 이렇게 휴게소를 만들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용인시 처인구는 풍부한 개발 가용용지가, 가용용지가 많아서 다양한 투자 기회가 있다는 겁니다. 처인구는 용인시 내에서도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으며 아직 개발되지 않은 풍부한 가용용지가 많습니다. 특히 여기 나와 있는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반도체 메가클러스터 중심으로 용인시 처인구는 도약 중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세계 최대 최고의 반도체 메가클러스터를 조성하는 것이 바로 용인시 처인구가 되겠습니다. 자, 처인구 투자에서 고려해야 될 사항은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데 처인구 토지 투자가 장밋빛 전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몇 가지 고려사항도 존재를 합니다.
투기 방지 대책입니다. 급격한 집가 상승에 따라서 정부와 지자체의 투기 방지 대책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개발 제한 등의 가능성을 염두에 두어야 된다는 겁니다. 반도체 기업 투자 집중해서 반도체 중심 도시로 그 도약되고 있는 것이 바로 용인시 처인구라는 겁니다. 음. 개발 지연 및 변수. 대규모 개발 사업은 예상치 못한 변수로 인해서 지연되거나 계획이 변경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관련 정보를 지속적으로 주시하며 투자 결정을 내려야 되는 거고, 용인시 처인구가 땅 투자의 최적자라는 적지라는 이 황금 열쇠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용인 땅값 상승 지역에서 원삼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여기 이동남사 삼성반도체 이 지역이 가장 그 많은 땅값의 상승 지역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별 필지의 특성에서 처인구는 넓은 지역이므로 개별 필지별로 용도, 지형, 도로 접근성 등이 천차만별입니다. 맹지이거나 개발이 어려운 지역은 투자를 피해야 되면서 반드시 현장 답사를 통해서 정확한 정보를 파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각종 용인시 개발 호재는 저희 연구소에서 지속적으로 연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투기성 접근은 우리가 그 경계를 해야 되는데, 묻지마 투기나 단기 시세 차익만을 노린 투자는 위험 부담이 크다는 것을 명심하고요. 자, 결론적으로 용인시 처인구가 가장 토지 투자의 핵심이라고 하는 결론인데, 자, 우리 용인시 처인구는 여전히 성장할 잠재력이 큰 땅입니다. 대규모 개발 호재와 상대적으로 저렴한 토지 가격, 그리고 풍부한 개발 가용 용지를 바탕으로 해서 매력적인 투자처로 부상을 하고 있습니다. 처인구로 가라는 말이 단순한 유행을 넘어서 실제적인 투자 기회를 내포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자, 세계 반도체 시장 점유율과 그리고 세계 파운드리 그 시장 점유율이 나와 있는데, 물론 그 파운드리에서는 티에스엠씨가 높긴 하지만 여기 삼성이라든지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이렇게 부각을 나타내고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나오고 있죠. 하지만 모든 투자가 그렇듯이 신중한 분석과 충분한 정보 습득이 중요합니다. 맹목적인 투기가 아닌 처인구의 미래 성장 가능성을 면밀히 살피고 개별 필지의 가치를 꼼꼼히 따져본다고 한다면은 골드러쉬라는 말처럼 달콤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것이 용인시 처인구입니다.
처인구는 여전히 성장할 잠재력이 큰 땅이며 지금이 그 잠재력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라는 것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용인시 처인구 부동산 투자는 처인구로 가라. 어, 제이경부고속도로, 세종포천고속도로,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이동남사의 삼성반도체가 건설되고 있는 돈이 되는 땅 투자는 용인시 처인구로 가라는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